무더위 속에 또 한 주간도 얼마나 힘들게 사셨습니까? 폭염과 열대야 그리고 장마, 여러 가지 태풍, 여러 가지 힘든 가운데서도 조금만 참으시면 우리에게 또 시원한 가을이 올 것입니다. 어찌 보면 이런 이치는 우리 인생에도 같은 이치이다. 우리 인생살이가 아무리 힘들고 고달퍼도 어려워도 이제 우리의 무거운 짐을 다 벗어버리고 우리 영원한 본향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 영생 복락을 누릴 날이 반드시 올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늘 그런 믿음을 가지고 이 광야 같은 세상 잘 믿음으로 이기시고 견디시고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시간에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모르드개와 하만에 대해서 하는 말씀인데, 오늘 말씀의 주제는 영적인 대립입니다. 영적인 대립에 관한 말씀인데, 오늘 앞장 에스더 2장 5절과 6절을 보면 모르드개에 관하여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도성 수산에 한 유다인이 있으니 이름은 모르드개라. 그는 베냐민 자손이 기스의 증손이요 시므이의 손자요 야일의 아들이라. 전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유다 왕 여고냐와 백성을 사로잡아갈 때에 모르드개도 함께 사로잡혔더라. 아멘. 여러분, 바벨론이 어떤 나라? 바벨론이 유다를 침공하고 세 번, 3차에 걸쳐서 그 유다의 백성들을 다 포로로 다 잡아갑니다. 일찍이 북쪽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배반하고 계속 우상을 숭배하다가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합니다. 뒤이어서 남유다 역시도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들의 수많은 경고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을 배반하고 이방 신상을 섬기고 우상을 숭배하다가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의해서 함락이 되고 완전히 멸절됩니다. 여러분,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전쟁에 패한 자는 수모를 겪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패배한 유다 백성들 역시 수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했고 또 왕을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이 3차에 걸쳐서 바벨론으로 다 포로로 잡혀가는 거예요.
여기 오늘 나와 있는 모르드개 역시 포로가 되어서 바벨론으로 끌려갑니다. 포로로 끌려간 모르드개는 바벨론 시대를 거쳐서 페르시아 시대를 살아간 유대인인 것입니다. 오늘 에스더서에 나타난 몇몇 구절을 통해서 모르드개는 페르시아 왕인 아하수에로 왕궁에서 관리로 일한 것으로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에스더서를 쭉 살펴보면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아 있었다라는 말씀이 여러 차례 나오고 있습니다. 자, 2장 19절, 오늘 19절 말씀에도 보면요. 처녀들은 처녀들을 다시 모을 때에는 모르드개가 어디에 앉아 있습니까? 대궐문에 앉았더라 그랬습니다. 대궐문에. 21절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았을 때 문을 지키던 왕의 내시 빅단과 데레스 두 사람이 원한을 품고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꾸미는 것을 모르드개가 알았습니다. 오늘 3장 오늘 읽어드린 본문 2절 말씀에도 보면 대궐문에 있는 왕의 모든 신하들이 다 왕의 명령대로 하만에게 꿇어 절하되 모르드개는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하니 그랬습니다. 6장에 가서도 11절 12절에 보면 하만이 왕복과 말을 가져다가 모르드개의 옷을 입히고 말을 태워 성중 거리로 다니며 그 앞에서 반포하되 왕이 존귀하게 하시기를 원하는 사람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하니 모르드개는 다시 대궐문으로 돌아오고 하만은 번뇌하여 머리를 싸고 급히 집으로 돌아갔다. 모르드개는 여기 보니까 대궐문에 앉아있어. 대궐문에 보면 모르드개는 대궐문 앞에서 어떤 일을 했는지는 잘 알 수 없지만 모르드개는 왕궁과 관련된 일을 한 것으로 추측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대궐문은 어떻습니까? 대궐문은 왕이 출입하는 곳입니다. 또 왕의 신하들이 출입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 문을 통해서 왕과 왕의 모든 신복들이 들어가고 나가됐던 곳이 바로 대궐문입니다. 모르드개는 바로 그 일을 감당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하수에로 왕은 그가 신임하던 이 아각 사람 하만이라는 사람인데 하만이 대궐문을 출입할 때에 모든 사람들은 다 하만에게 무릎을 꿇어 절할 것을 왕이 명령하는 거예요. 그런데 모르드개는 이런 왕의 명령을 거부합니다. 왕의 명령을 알고도 하만을 향해서 절대로 무릎을 꿇고 절하지도 않아요.
그래서 오늘 3장 3절 4절을 보시게 되면 대궐문에 있는 왕의 신하들이 모르드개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왕의 명령을 거역하느냐 하고 날마다 권하되 모르드개가 듣지 아니하고 자기는 유다인임을 알렸더니 그들이 모르드개 일이 어찌되나 보고자 하여 하만에게 전하였더라 그랬습니다. 그렇다면 왜 모르드개는 왕의 명령, 하만 앞에 모든 사람이 무릎 꿇어 절하라는 왕의 명령을 어기면서까지 무릎도 꿇지 아니하고 절하지 아니했을까? 신분상으로 보면 모르드개가 하만보다 지위가 낮아요. 지위가 낮은 사람이 높은 사람에게 공경의 예를 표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궁중 예법입니다. 근데 그것을 몰라가지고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무릎을 꿇지 않고 절하지 아니했을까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만약에 예절에 관한 문제였다면 모르드개는 당연히 하만 앞에 왕의 명령대로 무릎 꿇고 절했을 것입니다. 여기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무릎을 꿇고 절하지 않은 이유를 우리는 여기 유대인이라는 말에서 그 단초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4절 말씀 보시면 날마다 권하되 모르드개가 듣지 아니하고 자기는 유다인임을 알렸더니 그랬습니다. 모르드개는 자신이 하만에게 무릎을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않은 이유가 뭐냐? 나는 유다인이라는 거예요. 유대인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유대인인 모르드개는 왜 하만에게 무릎 꿇어 절하지 아니했을까? 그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자신의 종교적인 신념, 나는 유대인이라는 종교적인 신념 때문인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꿇어 절했다는 얘기는, 무릎 꿇어 절했다는 것은 페르시아의 풍습에서 신에 대한 종교적인 숭배를 뜻하는 것입니다. 무릎 꿇어 절했다는 얘기는 신에 대한 숭배를 말하는 거예요. 돌아가신 고 박윤선 박사님의 주석에서는 헬라의 역사가 헤로도토스에 의하면 스파르타의 사람들이 페르시아 왕, 여기 아하수에로 왕에게 절하기를 거절하였는데 그 이유는 그에게 경배하는 것은 페르시아 사람들의 풍속에서 신에게 하는 것으로 그렇게 여겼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모르드개가 유다인으로서 이방 신상에게 절하는, 무릎 꿇어 절하는 그런 자세를 취하지 아니했다는 겁니다. 왕의 명령임에도 불구하고 이방신 앞에 절하는 그런 것을 의미하는 꿇어 절하는 것을 안 했다는 거예요.
또한 또 다른 이유는 하만이라는 사람의 출신 성분이에요. 여기 하만은 아각 사람 하만이라는 아각 사람. 이 아각이라는 말은 아말렉 족속의 왕의 이름 또는 왕의 호를 가리킬 때 아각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아각은 아말렉과 연관이 되어 있는 거예요. 애굽왕을 우리가 바로라고 칭하고 또 블레셋의 통치자를 아비멜렉 같은 말인데 그렇게 말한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하만의 이름 앞에 아각이라는 호칭을 붙인 것을 볼 때에 하만은 누구의 후손인가? 아말렉 왕의 후손인 것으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아말렉 족속은 어떤 족속입니까? 이삭의 아들 에서의 그 아들 엘리바스의 첩 딤나가 낳은 아들의 후손들로 이들은 서자예요, 서자. 첩이 낳은 아들들 서자였기 때문에 에서 족속에서 이탈하여서 시내반도를 중심으로 그 세력을 뻗치면서 유목민으로 살았습니다. 그래서 가나안 족속들과는 늘 동맹관계를 맺고 가나안 남방의 사막지대인 네게브에 거주했던 이 아말렉 족속은 그야말로 전쟁을 좋아하는, 싸우기를 좋아하는 호전적인 민족이었습니다. 이런 역사적인 배경하에 이스라엘과 아말렉은 항상 어떤 지간입니까? 원수 사이입니다. 아말렉과 이스라엘은 늘 원수 사이예요. 늘 으르렁으르렁 되는 거예요. 출애굽기 17장 8절 이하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들이 출애굽한 이후에 르비딤에 있을 때 이 아말렉은 이스라엘의 뒤에 와서 후미를 공격하는 거예요. 모세는 그러자 여호수아에게 아말렉과 나가서 싸울 것을 명령합니다. 그리고 자신은 아론과 훌과 더불어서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산에 올라가 손을 듭니다. 모세가 손을 들어요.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모세가 손을 들 때는 이스라엘이 이겼습니다. 그러나 모세가 피곤하여 손이 내려오면 누가 이깁니까? 아말렉이 이기는 거예요. 그러자 아론과 훌이 돌을 갖다가 거기에 모세를 앉히고 해가 지기까지 양쪽에서 아론과 훌이 모세의 팔을 들어 올려 결국은 모세의 팔이 올라갔을 때는 이스라엘이 승리합니다. 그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한 것입니다. 신명기 25장 17절 이하에도 보면 아말렉의 악행과 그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애굽에서 나온 후에 아말렉이 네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곧 그들이 너를 길에서 만나 네가 피곤할 때 네 뒤에 떨어진 약한 자들을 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사방에 있는 모든 적국으로부터 네게 안식을 주실 때 너는 천하에서 아말렉에 대한 기억을 지워버리라. 너는 잊지 말지니라 그랬습니다. 아말렉이 행한 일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런 말씀은 이스라엘의 첫 번째 초대왕인 사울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준엄한 사명이 주어졌는데 사무엘상 15장 2절과 3절을 보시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사울에게 아말렉에 있는 모든 사람과 짐승을 진멸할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이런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버림을 당합니다. 왕이 버림을 당하는 거예요. 이와 같이 모르드개는 하만 앞에 무릎 꿇지 않고 절하지 않은 것은 이방 신상에게 절하는 그것을 뜻하는, 다시 말하면 자신에게 있는 신앙의 절개를 지키기 위하여 위험을 무릅쓰고 그 일을 단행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에게도 이러한 자세가 필요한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이 험악한 세상, 광야 같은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의 믿음을 사수하기 위해서, 우리의 신앙을 지키기 위하여 세상과 짝하거나 세상과 동화하거나 세상과 타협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적당히 세상과, 한쪽은 세상 말에 한쪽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양쪽에 다리를 올려놓고 어떨 때는 세상에 빠져있다가 어떨 때는 하나님께 있는 것처럼 생각했다. 위험천만한 것이죠. 어려운 상황일수록, 세월이 어렵고 힘든 상황이 다가올수록 더욱더 우리의 신앙의 절개를 굳게 지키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가지 더 생각해 보면 영적인 대립에 관한 것이, 오늘 말씀의 주제는 대립인데 영적인 대립이에요. 유대인의 대적인 하만의 계략은 단지 모르드개와 유대인을 없애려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여기 오늘 하만의 계략 그 배후에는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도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도전하는 사탄의 맹렬한 공격이 이 하만의 계략 속에 숨겨있는 것입니다. 인류 역사상 수많은 대립은 결국 여자의 후손과 뱀의 후손의 대립인 것입니다.
이런 대립은 때로는 인종과 인종의 대립으로 또는 사상의 대립으로 종교의 대립으로 나타나지만 근본적인 대립은 선과 악의 대립으로 성도와 교회에 대한 사탄의 공격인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 가지 모양으로 하나님의 백성들, 성도들을 공격하고 교회를 공격하는 사단의 무리들. 사도 요한은 이미 요한계시록 12장 13절 이하에 교회를 향한 사단의 집요한 공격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2장 13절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박해하는지라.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때를 양육받음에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내려가게 하려 하되 땅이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키니 용이 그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대마다 교회와 성도들이 사탄의 무자비한 공격을 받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어떻습니까? 사탄의 공격을 피하게 하시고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마침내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승리하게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이미 승리한 자들이에요. 나는 예수님 때문에 이미 승리했다. 오늘 주님께 십자가에서 사단의 머리를 밟으시고 승리하셨기 때문에 오늘 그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 역시도 이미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한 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맙시다. 놀라지 마십시오. 우리는 늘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영적인 영분별력을 가지셔서 이것이 과연 성령님의 역사인가, 이것이 사탄의 역사인가 분명하게 분별하셔서 사탄의 궤계를 단호하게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영적 세계에는 중간이 없어요. 성령의 역사와 사탄의 역사 중간에서 어중간하게 있는 영적인 세계에는 이것이 허용되지 않습니다. 항상 선과 악의 대립관계만 있을 뿐인 것입니다. 아무리 사단이 기세등등하여 우리를 공격하고 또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승리한 자들이라는 거예요.
이미 우리가 영적인 싸움을 싸우되 어떤 싸움을 우리가 싸워서 이기냐 지냐 그 싸움이 아니고 이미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승리하신, 이미 이겨주신 그 싸움을 우리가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싸움은 악한 영과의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이 점점 악해져 가고 있습니다. 불안합니다. 어디 안심할 곳이 없습니다. 안정되지 않습니다. 사회가 불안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어느 곳이 안전한 곳입니까? 이 사단의 궤계, 이 어두움의 세력들, 이 대한민국을 지금 괴롭히는 흑암의 권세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물리치시고 한국교회 온 성도들이 깨어 일어나서 믿음으로 극복하여서 악한 원수마귀 궤계에 무너지지 말고 지지 말고 믿음으로 굳건하게 하여서 늘 주 안에 승리하시는 성도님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